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누가 몇 년도라고 물어보면 한참 생각했다가 2024년이라고 대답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벌써 한 해가 다가버렸습니다. 아마 다가오는 2025년은 더 빠르게 지나갈 것 같습니다. 최근에 한국에 다녀왔습니다. 이번에 한국에 갈 때 약간 긴장이 되더라고요. 뭔가 내가 실수를 할까? 빠르게 뭔가를 하지 못해서 남들에게 피해를 줄까 하는 생각들이 들어서 약간 긴장이 되더라고요. 라오스에 다시 오니까 마음이 다시 느슨해졌습니다. 라오스에서는 뭔가가 늦게 진행되고 나로 인해서 뭔가 좀 밀리더라도 주변에서 재촉하는 그런 일들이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기서의 생활은 정말 느릿느릿하고 천천히 해도 왠지 라오스 사람들은 나보다 더 천천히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별로 이렇게 바쁘게 뭔가를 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올해 연말은 우리나라가 좀 어수선해서 연말 분위기가 안 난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있던 연말의 모임들도 다들 취소가 되어서 자영업을 하시는 많은 분들이 연말 특수를 조금 보려고 하는데 그런 부분들도 사라져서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도 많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하루빨리 우리나라가 조금 안정화되고 경제가 조금 나아져야 외국에서 생활하고 있는 한국 분들도 조금은 안심하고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급 식당에 왔습니다. 호텔 식당인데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근데 고급 식당 안 가고 그냥 시장을 가고 할 때는 상당히 이제 좀 합리적인 소비를 해요. 딱 먹을 만큼만 사고 그렇게 하는데 이상하게 좀 고급 식당에 못 가본 식당에 오잖아요. 그러면 좀 많이 시켜요. 나는 이제 3개 시키려고 했는데 하나를 더 시켜놨어요, 이 음식을. 근데 여기 음식은 맛있어요. 이걸 하나 더 시켜놨네요. 이 집은 이게 베트남 말로는 짜조라고 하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 집 음식을 잘합니다. 여기가 그린 페퍼 레스토랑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탈루왕, 르 탈루왕 호텔 바로 옆에 있는 겁니다. 그 호텔 식당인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이쁘게 잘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여기 나름 딴 데보다는 좀 서비스도 좋습니다. 이 집은 괜찮아요. 인테리어도 이쁘고요.
여기는 크리스마스를 키스마스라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내가 계속 물어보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잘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크리스마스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이제 캐롤송이 안 들립니다. 근데 라오스에는 어딜 가나 요즘 캐롤송이 들립니다. 여기도 캐롤송이 지금 들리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때 뭐 할 거냐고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잔답니다. <laughs> ລາ ທຳມະດາຄົນລາວ ຄຣິສມາສເຮັດຫຍັງ?
ແລກຂອງຂວັນ.
ແລກຂອງຂວັນ.
ບາງຄົນກໍບໍ່ເຮັດຫຍັງ.
ກິນເບຍນຳກັນ. ໝູ່ກັນ.
ກິນເບຍ ແລກຂອງຂວັນ.
ໄປຄລັບ. ເຈົ້າເຮັດຫຍັງ? ນອນ. <laughs> 네, 인실직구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뭔가 할 것 같은데 잠을 잔다고 하는데 아닌 것 같아요. 잠만 자는 건 아닌 것 같아요. ລາ ຄຣິສມາສ ໄປທ່ຽວກັບໂອປ້າໄດ້ບໍ່? ໄດ້. 시간이 지날수록 라가 점점 이뻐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뻐 보이죠? 왜 그러냐면 이뻐 보이는 앱을 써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뻐 보이는 겁니다. 실제로 이만큼 이쁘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티가 잘 안 나요. 보니까 이 앱은 티 안 나고 약간 이쁘게 촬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여자들은 다 이걸로 촬영하기를 원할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다니면서 찍게 되면 아마 빛번짐이나 이런 것들을 잘 못 잡아줄 거예요. 요즘 처음 만났을 때보단 좀 더 이뻐진 것 같아요. 자기도 꾸밀 줄 아는 친구라서. ແຊບບໍ່? <clears throat> ແຊບ. 시크합니다. 보통 다른 친구들은, 라오스 친구들은 잘 웃는데 이 친구는 좀 시크한 편입니다. ອາຫານຫຍັງມັກທີ່ສຸດ? ບໍ່ຮູ້.
ບໍ່ມີຫຍັງ.
ບໍ່ມີ 없어요. 그러니까 까다로워요. 뭔가 이렇게 사주고 그러면 맛있다고 해야 되는데 좀 좋다고 표현할 때가 보통이라고 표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또 이제 막상 이 친구하고 같이 지내보면은 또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아요. 그리고 예의도 있고, 아빠 쪽이 선생님이셨어요. 그래가지고 라오스 친구들이 예의 없는 친구들, 그러니까 거의 배우지를 못한 거죠. 근데 이 친구는 가정에서는 분명히 배운 것 같아요.
ໂອປ້າຖາມວ່າຂ້ອຍມັກຫຍັງທີ່ສຸດ?
응?
ຂ້ອຍມັກອາຫານຫຍັງທີ່ສຸດ?
ຂ້ອຍມັກກ້ອຍແຊລມອນ.
응?
ກ້ອຍ.
아, 연어 좋아한다고?
ກ້ອຍ.
연어를 좋아한다고 하네요. 근데 아니잖아. 꿍 좋아하잖아. 막 꿍.
ແຊລມອນກັບກຸ້ງ.
아, salmon하고 꿍. 연어하고 새우 좋아한다고 합니다. 제가 보기에도 그래요. 맨날 연어랑 새우 거기 야시장 같은 데 가면 사 먹거든요. 이 친구를 통해서 조금씩 자주 만나다 보니까 라오스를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라오스 친구들하고 이렇게 여러 명 만나는 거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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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운 일입니다. 그냥 쉽게 같이 만나서 식사도 하고 맥주도 한잔하고 하는데 아마 둘이 만나는 거는 일반적인 친구들은, 그러니까 이성 간에는 좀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근데 또 만나기 시작하면은 이제 아마 못 믿거나 약간 두려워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시간이 좀 지나면은 잘 만나요. 거부도 잘 하지 않고 처음처럼 시간도 요즘은 많이 늦지는 않더라고요. 처음 만날 때 1시간, 2시간씩 기다렸거든요. 막 이쁘게 하고 온다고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요즘은 그런 것도 별로 없어요. 보통 한 2, 30분 내에는 또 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새롭게 알아가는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여기 와서 생각할 때의 라오스 사람들, 특히 라오스 아가씨들 생각하는 거하고 우리가 이렇다 저렇다 생각하는 거하고 이제 지금하고는 조금 바뀐 것 같아요. 음식이 많이 남았습니다. 여기 음식의 양도 좀 많이 주는 편이고요. 근데 이렇게 먹어도 별로 가격이 비싸지가 않습니다. 조금 이따 가격 물어보고 얼마인지 알려드릴게요. 콜라 2개하고 음식 4가지를 시켰거든요. 그래도 여기 가격이 얼마 하지 않습니다. ຄ່າອາຫານ 300,000 ແພງບໍ່? ທຳມະດາ. 이 친구도 이제 고급 식당을 고려해서 대답하는 것 같은데 그게 그렇게 비싸다고 하진 않습니다. 이제 보통이라고 하네요. 보니까. ແຊບບໍ່? ທຳມະດາ. 네, 냉정합니다. 네, <laughs> 냉정해요. ເຈົ້າຢາກໄປໃສ?
ກັບບ້ານ.
ກັບບ້ານ. 아, 집에 간다네요. 네. 아, 열심히 이제 연습하고 밥 먹고 했으니까 집에 간답니다. 오케이, ໄປ. ໄປນຳກັນ.
뭐 금방 간다고 하고 네, 안 가고 있습니다. 제가 거기 지내는데 침대에 그냥 그것만 커버만 씌워놨어요. 그래서 그 침대 위에 침대 패드 살 수 있을까 해서 아이텍에 와봤습니다. 아이텍. 여기 크리스마스 장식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딜 가나 좀 크리스마스라는 걸 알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여기 완전한 불교 국가인데 그래도 크리스마스의 정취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이텍 지하에 보면 이렇게 큰 슈퍼마켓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제법 크고요. 웬만한 생필품은 다 있습니다. 네, 여기에 있네요. 보니까 침구류들이 쭉 있습니다. 네, 저거 샀습니다. 이불 까는 거, 침대 위에 까는 거. 침대 스프링이 등에 자꾸 닿여서 샀어요. 네. 오, 네. 뭐 샀는지 보여달라고 했는데 상당히 까칠하네요. 아이들 놀이공간도 있습니다. 라이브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가족들끼리 나와서 맛있게 음식을 먹고 있어요. 음악 소리가 좀 과하게 큽니다. 대화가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음악 소리가 높습니다. 음식을 연어하고 본인이 좋아하는 걸로 샀습니다. 보니까 해산물하고 새우가 있네요. 맛있겠네요. 여기 너무 시끄러워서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집에 갑니다. 갯마니 아파트에 밤이 내렸습니다. 요즘은 밤에 되면 약간 쌀쌀합니다. 반팔 입고 다녀도 한국 분들은 되는데 오토바이 타고 갈 때는 긴팔이 필요할 정도로 좀 많이 시원해졌습니다. 아침도 그렇고요.
요즘은 저녁에 조용하네요, 여기 아파트가. 그리고 우리 어제 아래 약혼식 하신 구독자분은 처가댁에서 3일 자고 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 여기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신혼집을 따로 차린 건 아니고요. 여기 캔마니 아파트에서 그냥 둘이 같이 지내더라고요. 라오스 서민들에게는 그렇게 나쁜 주거 공간이 아닙니다, 이곳이. 그래서 지낼만 합니다. 그리고 이곳에 있던 집을 제가 다녀오니까 완전히 철거를 했습니다. 보니까 철거해 놓고 보니까 이 자리가 제법 넓네요. 그때는 철거하기 전에는 좀 좁은 공간이라고 생각했는데 철거해 놓고 보니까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 1층에는 헬스장 짓고 2, 3층에는 방 6개, 좀 큰 방도 4개 정도 만든다고 들었거든요. 거실 있고 방 있고 한 공간을. 저는 좀 많이 부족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이렇게 집을 철거해 놓으니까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내일 캔마니 만나면 여기 언제 어떻게 공사가 진행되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기 앞에 계시는 저기 할머니는 매일 아침 나와서 이렇게 시주를 합니다. 제가 라오스에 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지만 제 시각에서 라오스 여성들은 어떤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오스 여성의 대부분은 키가 작고 마른 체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키는 제가 보기에는 155 정도의 여성들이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키가 작은데도 비율이 좋아서 그렇게 작아 보이지는 않은 편입니다. 피부는 관리를 잘하는 여성들은 하얀 여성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사람들도 오토바이를 많이 타고 다니는데요. 베트남처럼 완벽하게 햇볕을 차단하고 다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베트남 여성들보다는 피부가 검은 사람들이 좀 많이 보이기는 합니다. 라오스 여성들도 집착이 심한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정확하게는 알 수 없고 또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라오스에서도 연인이 되게 되면 화상통화로 뭘 하고 있는지 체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체크하는 빈도가 높은 여성들도 상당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제 주위에 한라 커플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커피를 마시거나 다른 장소에 있을 때 라오스 여성들이 전화가 와서 화상통화를 하게 되면 주변에 누구와 같이 있는지를 이렇게 보여달라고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뭐 하냐고 물어보면은 뭘 한다라고 이렇게 글로 답하는 게 아니라 그때의 사진, 주변의 사진을 찍어서 보내달라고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의 입장에서는 좀 난처한 경우이고 좀 곤란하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집착이라고 하면 라오스 여성들도 집착이 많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라오스의 소득이 주변국보다 낮기 때문에 외국 사람과 연인관계가 된다고 하면은 외국 사람에게 경제적인 지원을 바랄 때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라오스 여성들은 나이는 그렇게 크게 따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나이를 여러 번 말해줘도 그 나이를 기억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이보다는 연인관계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상대방의 경제적인 부분을 더 중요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또 외식이나 외출을 자주 하지 않고 서로 간의 모임도 집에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마 경제적인 이유 때문일 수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